오랜만에 만나는 사나비. 어? 사나비가 아니다. 쟤는 누구야? 이 사나비 있는 자리에 다른 애가 있네. 너 누구야? 이게 사나비는 어딨냐? 너 누구야? 음, 자, 먹어. 어디 유기됐던 친구를 데려오신 거군요.
얘가 약간 좀 기름이 버거운 그새 또 똥을 싸고.
아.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그
개가 표정은 밝은데 몸이 정상 같진 않았어요.
근데 고생을 많이 먼저 먼저 주인이 좀 뭐랄까 좀 이게 애완견을 기르는 사람이 아니라 그래서 고생을 많이 시켰어요.
예. 어. 아. 아, 이게
아, 거의 거의 여기 올 때는 야, 이걸 맡아도 될까 할 정도로다가 예, 좀
아.
그때 갑자기 친구가 저에게 다가오더니 손을 핥아 주었어요.
아, 예.
갈비대가 갈비뼈가 막 드러났었는데 지금 많이 좀 이뻐졌, 예, 이뻐졌네 좀.
아, 그러니까 이렇게 돌봐주셨나 봐요. 와. 아니, 너무 예뻐요.
예.
이름이 뭐예요?
이러면 빵식이라서 <laughs> 빵, 좋- 빵 좋아해요.
빵식이. 빵식이 너무 예쁜데요? 아, 이거, <laughs> 아, 빵식이 너무, 아, 이거 털, 털 빠진다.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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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그, 딱 봐도 이제 되게 힘든 그걸 겪고 사장님이 많이 돌봐주셔서, 와.
예, 예. 아유, 말도 못해요. 그러니까 웃음기가 전혀 없었는데, 예.
아, 아, 저는 그 친구, 사나운 친구인 줄 알고 간식 갖고 왔다 얘를 줬는데,
아유, 그 친구는 정이 많이 들어갖고 아시죠.
아, 그 되게 걔가 사납긴 해도, 아니, 겉으로 사나운 척해도 좀 속정이 있고, 그 다음에 좀 걔가 매력 있는 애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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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요.
약간, 예, 예.
그래서 아주, 아이고, 아주 죽고 난 다음에 나까지도 그냥 몸, 몸져 누웠어.
아, 그 좀 나이가 많았던 거, 예.
아유, 나이가 많기도 했고, 어떻게 사고가 이렇게 됐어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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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아깝더라고요. 뭐, 애교가 많잖아, 얘가.
애교가 엄청 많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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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할머니가 맨날 자랑하셨어요. 얘가 사나워 보여도 친해지면 엄청 애교가 많다고.
근데 얘는 좀 약간 무두둑하고 그런데, 그래도 순하더라고요.
예. 아. 아니, 아니, 얘, 얘 엄청 예쁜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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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니, 얘, 얘는 걔하고 또 다른 그 매력이 있고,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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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런 매력이 있어요. 예.
아, 친해질, 빵식이 친해질 것 같아.
제가 건- 건강이 안 좋아갖고 운동도 많이 시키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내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사장님의 상황이 안타까워서 제가 시간 날 때 산책을 시켜준다고 했어요. 웃으며 좋아하셨어요.
산책을 시켰는데 하더라고요.
예.
매일은 힘들겠지만 바비처럼 배달이 있을 때 한 번씩 산책을 시켜준다고 했어요.
산에 사는 진돗개 무릎이 안 좋은 사장님처럼 몸이 안 좋은 사-, 견주님이 계셔서 제가 왜냐면 여기가 마지막 택배 코스예요.
어, 예, 예, 예.
오늘 좀 늦게 왔잖아요.
아, 그래.
왜냐면 코스가 여기 마지막이라.
먼저 애는 아주 많이 놀러 많이 나가 다녔거든.
예.
내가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아, 근데 그 친구는, 그 친구는 제가 산책이 엄두가 안 났는데.
근데, 근데 그때까지는, 아, 근데 그 나만 절대 해 안 끼쳐요.
예. 아, 그래요?
그 남이 싸납지, 걔는 가면 순해, 순둥순둥해. 근데 걔는 그때까지만 해도 제 건강이 좀 괜- 괜찮은데 얘는 지금 건강이 많이 안 좋아져 갖고 얘는 감당을 안 돼.
아. 예. 아, 그러면은 빵식이 산책을 제가 가능할 때 한 번씩 시켜도 될까요?
예.
제가 이거 배달 오거나, 그러니까 이제 배달 오거나 아니면은 이제 배달이 좀 빨리 끝나서 여기 집에 가는 길이니까 가능할 때, 아니 뭐 맨날 저도 맨날 가능한 건 아닌데 한 번씩.
그, 그 시간이 되겠어요, 그게? 예, 예, 예. 아, 그, 그러니까 뭐 기회, 기회 되면 한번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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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 되
아, <laughs> 맞아요. 산책 코스는 어디, 어디로 다니세요?
훈하더라고. 아유, 뭐, 가을, 개울가로 돌아다니기도 하고, 예, 예.
아, 이쪽으로도 가고 뭐 여기는 길이 있어요?
저기에서도 가고, 이 위도 한번 올라갔다 오고, 먼저 있던 놈은 저 산에까지 들어갔다 오고 막 그랬는데, 예.
여긴 좀 높죠? 아, 그래요?
팔 년 동안 산책은커녕 학대당하다가 유기된 빵식이.
한번 갔다 오면 진짜 그 스트레스 다 날아간 기분.
아, 맞아요.
예, 예.
개들은 먹는 것보다 산책 욕구가 엄청 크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뭐 굉장히 순해지고 좋아지고 그러더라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뭐 시킬 수가 있어야지, 내가.
아, 제가, 제가, 제가 한 번씩 사장님. <laughs> 알겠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감사합니다. 빵식이 잘 있었어? 빵식 가자. 빵식아 가자. 갔다 와서 이거 먹자. 이거, 이거 간식. 자, 물, 간식, 닭가슴살. 빵식아 쉬한다. 빵식이 쉬하고 있어요. 아, 근데 여기가 막혀 있구나. 빵식아 여기, 여기 산 쪽이 막혀 있구나. 일로 와봐. 이쪽으로 가자. 이쪽. 그슈. 여기저기 오줌을 싸고 있습니다. 어, 오줌 많이 싼다, 빵식이. 저기 똥구멍, 똥구멍하고 고환하고 이렇게 검은지 모르겠어요. 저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아. 아니야, 거긴 안 돼. 일로 와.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다 막혀 있구나.
아, 이쪽이 산길인가 보다. 저기 빵식아. 우와, 빵식이. 우와, 또 다르네요. 그 친구하고는 또 달라요. 누구냐? 응. 그 바비하고는 또 달라요. 아, 그치. 이쪽 일로와 빵식. 그래 그래. 어, 또 오줌 쌌어? 야, 여기 산을 한번 올라가 볼래? 태풍 오기 전에 산책 한번 시킨다고 어저께 사장님하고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사장님이 걱정되니까 날도 덥고 지금 이제 좀 저녁 때가 됐는데도 좀 날이 많이 더워요. 잠깐만 갔다 오러 가시더라고요. 잠깐만. 빵식이가 걱정돼가지고. 확실히 건강한 애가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잘 올라가지 못하네요, 산길을. 빵식아 잠깐 멈춰. 멈춰. 오, 이게 다 먹겠네. 우와. 음. 와. 자, 자, 마셔. 그러면 됐어. 집에 가자 이제. 오늘 첫 산책. <laughs> 갈비뼈가 진짜 있어요. 갈비뼈에 조금 살이 조금 붙은 상태예요. 유기견인데 학대를 당해가지고 갈비뼈가 앙상하게 보였는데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오늘은 조금만 하고 오래. 아빠가 오늘 조금만 하고 오래. 집으로 가, 집으로.
이제 집에 가서 빵식아 집에 가서 캔사를 먹고 쉬자. 집으로 가, 집으로. 빵식아 집으로 가시. 일로와. 올라가. 집으로 가시. 아니야. 어, 쉬. 일로와. 집으로 가시. 집으로 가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빵식이가 아쉬워했지만 잘 따라줬어요.
쭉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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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사를 먹자. 멈춰. 빵식 일로와. 멈춰.
목줄을 다시 교체해주자 빵식이는 물을 마셨어요.
사료 하나 갖고 올게.
가지고 있는 물까지 해서 충분히 물을 주었어요. 건사료 먹던 거에다가 통조림 캔사료를 섞어서 주었어요.
학대당하던 유기견 갈비뼈만 남았던 빵식이가 사나비 자리에 와가지고 이렇게 저하고 산책을 갔다 와서 통조림 캔사료를 먹을 줄은 꿈도 못 꿨네요. 어저께 사나비네 택배가 오랜만에 있어서 왔다가 사나비는 없고 사나비 자리에 이 빵식이가 있어서 사장님이 몸이 편찮으셔서 산책을 시켜주고 싶어도 못 시켜주신다 그래서 오늘 일 끝나자마자 왔습니다. 지금이 이제 저녁 때가 돼가는데도 아직도 날이 뭐 그렇게 시원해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사장님이 이제 날도 그렇게 많이 시원하고 하지 않으니까 산책 조금만 하고 와서 다시 좀 바꿔놓으라고 하셔가지고 먹는 동안 그 내추럴코 건사료 하나 갖고 와야겠어요. 벌써 다 먹어가네. 이거 벌써 다 먹었다. 와, 이거 벌써 다 먹어가. 아, 이거 꺼냈어요. 사료. 맛있게 먹었어? 빵식이. 오휴, 깔끔하게 다 먹었네. 우와, 진짜 깔끔하게 먹었다. 오구, 배가 다 안 찼었구나. 아이고. 그래, 많이 먹고 통통하게 살쪄라. 응, 이 갈비뼈 이제 안 보이게. 이 갈비뼈가 지금도 좀 보이는데 빵식아 맛있게 먹고 건강해지자. 그렇지. 갈게 아저씨. 또 보자. 나머지는 뒀다 먹어. 계속 먹네. <laughs> 아저씨 갈게. 빵식. 응, 고맙다고. 아저씨 갈게 빵식아. 또 보자. 응? 또 보자 빵식. 건강해지자. 예, 빵식아. 아. 오줌 많이 싸고 맛있는 거 먹고 물도 많이 먹고. 빵식 빵빵빵 빵식. 안녕.